막 놓고 <laughs> 인사하고 뭐냐 하지.
그대로 산신제를 한
산신제가 별로 큰 거요.
우리 아들이
여기 뭐? 아니 더. 아니 더. 아니 더 있어요. 음.
하나 더 놔야 되잖아.
시제 잘 모셨어? 시제 잘 모셨냐고.
아, 이거 봐.
뭘 판디? 아니, 그 시기 파는 거 아니야?
멧돼지가 그랬다.
멧돼지가 말도 안 돼.
말은 뭐.
그럼 여기 파놓은 게 아니야? 나 올라가갖고?
팥도 옆으로 판 것이 아니라.
어.
요 멧돼지가 이렇게.
여기 멧돼지가 이렇게 한 거야?
그럼.
우와.
발태죽이 다 없어져 버리네.
응.
얼지는 놨어. 쩍하느냐.
음.
쩍하는 거지.
우와, 복숭아꽃.
그런다. 복숭아나무
복숭아꽃.
호라, 호라.
응? 봐봐, 우와. 진짜 만발했다. 이야. 와. 어. 뭐다? 이야.